어, 미리 서두에 말씀드리는데 그냥 소통을 생각하지 마세요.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는 중이죠, 저희?
저희 지금 여기 서울 잠실 종합운동장을 지나가고 있는데 오늘 그 학부모 어, 진로 특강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부터 우조교랑 서울을 왔네요. 힘듭니다. 운전 두 시간째입니다, 지금. 어이, 너, 너무 어떻게 이거 안경 벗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오늘 웃음 코드가 좀 맞아야 될 텐데 어머니들하고. 설명회 장에서 만나요.
설명회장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마입니다. 어, 오늘은 어, 외부 출장 특강을 왔습니다. 어, 일을 하시는 어머니들께서 어, 아이들, 학생들, 본인 자녀들의 진로와 입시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데 오늘 그런 분들에게 특강을 하고자 어, 먼 길 서울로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또 우조교랑 함께 어머니들한테 또 한 시간 반 동안 어, 열강을 하는 어, 그런 어떤 시간을 가질 텐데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 오늘 또 어머니들한테 좋은 정보와 또 따뜻한 또 감동을 드릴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얘들아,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해! 제가 오늘 주어진 시간에 뭐 굉장히 많은 얘기를 갖고 왔지만 제가 짧고 굵게 여러분들한테 좀 알아듣기 쉽게 눈높이에 맞춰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즘에 이제 트렌드의 성공은 되게 여러분들 저희 세대랑 또 다르죠. 여기 지금 세대가 되게 다양한데 저는 앞에 칠자가 들어간 세대거든요. 예, 칠자가 들어간 세대인데 뭐 육자 뭐, 뭐 있잖아. 되게 많잖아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뭐 공자잖아요. 앞에가. 그죠? 예, 그래서 어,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세대가 세대를 이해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저는 아이들과 매일, 여러분 사백 명의 학생들을 매일 만나야 되잖아요. 제가 원장이니까 어, 정말 기가 다 빨리거든요. 네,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삼까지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은 대화가 안 되죠. 예, 초등학생은 대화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냥 동물이에요. 교감하는 거예요. 교감 서로. 네. 예, 전두엽이 자극되는 거죠. 그리고 고등학생도 대화하는 거 아니죠. 도, 고등학생은 뭐 했어요? 돈만 주면 돼요. <laughs> 그러니까 각 세대별로 아이들을 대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요즘의 트렌드의 성공이라는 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요즘 아이들 직장에 대한 개념이 있나요? 없어요. 네.
직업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요즘에 아이들이 어떤 물가에 대한 개념, 돈에 대한 개념, 직업에 대한 개념, 대학에 대한 개념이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구체적이지 않아요. 예. 그리고 되게 간절하지도 않아요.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요. 문화가 우리 드라마 예전에 어, 자꾸 연식 나오는데 수사반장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전원일기 이런 거 몇 년 했어요? 한 십 년 하지 않았어요? 요즘 그런 거 하면 조기 종방돼요. 누가 그걸 십 년짜리를 봅니까? 이십 부작, 십육 부작, 십이 부작, 팔, 사, 단막극, 그것도 다 안 보죠. 그거 어떻게 봐요? 아이들이 그거 다 안 보고 예, 정리된 거 보잖아요. 그래서 그 정리하는 유튜버들이 엄청 많거든요. 저도 사실은 이렇게 우리가 뭔가를 컨텐츠를 길게 보는 거에 있어서 제가 어렸을 때 태백산맥 열 권을 세 번 읽었거든요. 제가 임신했을 때 토지 스물한 권 읽었어요. 태교에 좋다 그래서 안 좋아요. 애가 책을 싫어해요. 우리 아이가 인격체잖아요. 근데 아이한테 본인이 하고 싶은 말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듣고 싶은 대답이 안 나오면 화를 내시죠. 왜 꿈이 없어? 어쩌자는 거야? 어? 너 지금 몇 살인데 아직 꿈이 없어? 너 아직 대학 갈 생각이 없어? 하지 마! 오늘부터 학원 다 끊어. <laughs> 이런 기승전결.
어, 제발.
이게 직업 밸런스 게임인데요. 이제 저희 조교가 완전 엠지예요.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하는 밸런스 게임이래요. 보실래요? 자, 한번 고민해 보세요. 월 팔백을 버는데 힘든 일을 하는 거예요. 하수구 청소도 하고 건설 현장도. 여러분 요즘 유퀴즈 보면은 막 젊은 애들이 도배하고 타일하고 이런 거 하잖아요. 예. 월 한 천만 원씩 벌어요. 벽지 하는 거 이런 거 안 하려고 하니까. 어, 업무 강도가 최상이고 야근은 기본이에요. 월 팔백을 벌어요. 그런데 월 백팔십을 벌어요. 제가 물어봤어요. 저희 조교한테. 근데 왜 백팔십이야? 기분 나쁘게? <laughs> 이백도 아니고 기분 나쁜 그 숫자잖아요. 십팔 이렇게 돼가지고 월 백팔십이면 완전 뭐예요? 최저임금이에요. 네, 주 오 일 근무했을 때 딱 여섯 시간 일하는 최저, 최저. 그러면은 편한 일, 원하는 일 하면서 월, 연차 쓸 수 있고 월차 쓸 수 있고 휴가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일 선택한다 했을 때 정말 말도 안 되게 많은 친구들이 이 백팔십만 선택한다는 거예요. 우리 상식으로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요즘 아이들, 요즘 엠지 세대들은 제가 학원에 어, 선생님들이 이제 많을 거 아니에요. 직원이 꽤 많, 많을 거잖아요. 그러면 나이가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정도 되시는 분들은요. 저희가 시험 대비 나오라 그러면 어, 제가 서브, 그러니까 어, 플러스 알파로 돈을 드리거든요. 그럼 나와요. 근데 엠지 세대들은요, 싫어해요.
음. 그래서 차라리 주말에 안 나오고 평일에 더 시키고 더 시키고 자기가 그냥 안 나오는 걸 택하는 거죠. 자기의 여가 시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자기의 어떤 그 생활 패턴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대가 됐다는 거예요. 예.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자기 인생의 자기 삶의 가치, 어, 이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부터 달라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자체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우리, 우리 다음 세대, 어, 우리 세대가 아닌 다음 세대를 바라볼 때는 이 가치가 바뀐 거를 조금 체크하셔야 돼요.
그 다음.
공부를 하도 하, 너무 하기 싫으니까 제가 읽으라 그랬어요. 그냥. 이제 한국에서 교과서 읽는데 거기에 강화도 조약 그 파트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읽으면서 모르는 단어는 선생님한테 물어봐야 됐어요. 그랬더니 쭉 읽는 거예요. 근데 뭐 청나라의 알선 없이 뭐 조, 체결된 조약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서 내가 넘어가길래, 근데 알선이 뭐야? 걔가 그러게요. 선생님 뭐예요? 그래서 모르면 물어보라 그랬지. 그러니까 중간에 어떤 연결해주는 그런 과정을 알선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라 걔가 아 브로커요. <laughs> 이렇게.
뭐라도 해!
자, 그래서 대학을 가기 위해서 꿈이 필요한데 이 꿈을 찾는 것의 과정이 쉽지가 않다. 어, 제가 나중에 이제 뒤에 설명을 쭉 드리겠지만, 어, 이게 우리가 의식 속에 있는 인서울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정도 개념의 대학을 가려면 현재 서울에 있는 일반 고등학교, 여러분 자녀들 있, 있는 분들 조금 항상 이제 한번 예측해 보세요. 일반 고등학교입니다. 어, 서울에 있는 일반 고등학교의 한 학년에 이백 명 정도 되는 학생 중에서 몇 등 정도를 해야 여기를 뭐 교과든 종합이든 갈 수 있을까요? 반에서 최소 이 등을 해야 돼요. 그럼 또 집에 가서 너 몇 등이야 반에서? <laughs> 안 되, 안 되세, 안 되십니다. 그렇게 하시면. 예. 우리나라 사 년제 대학 총 몇 개일까? 자, 어, 이, 이런 걸로 드리면 되겠네. 어, 어바웃을 맞춰도 제가 드리겠습니다. 조교님 잘 보세요. 누가 손을 드시는지. 자, 몇 개인지. 우리나라 사 년제 대학. 이백팔십? 이백팔십칠? 이백팔십, 이백팔십 뭐가 다를까요? <laughs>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받겠습니다. 백오십? 예, 어, 어, 네. 그러면, 자, 두 분, 두 분, 자, 두 분, 두 분 여기서 결정할게요. 학과의 종류는 몇 개일까요? 학과. 대학은 이백사 개예요. 학과는 대략 몇일까요? 그냥 불러보세요. 재밌으니까. 칠백팔십이 개? <laughs> 어, 너무 매력적이다. 구체적이야, 사람이. 어, 어.
오백구 개. 그렇게 많지는 않죠. 음, 오백구 개입니다. 어, 여러분 있잖아요. 이런 거 있죠. 사람이 되게 조금 지적으로 보일 때, 지적으로 보일 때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어법이 뭐냐면 수치화를 하는 거예요. 어, 우리나라 대학교가 대략 몇 개지? 한 삼백 개? 없어 보이잖아요. 한 이백사 개 정도? 어, 있어 보이는 거예요. 어, 우리나라 학과가 몇 개나 되는지 알, 알아? 엄마가 오늘 들었는데 한 오백구 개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 이런 거 약간 구체적인 거. 네. 조금 있어 보이잖아요. 그죠? 네. 의대 정원이 얼마나 될까? 적어. 이거 뭐 없어 보이잖아요. <laughs> 어, 한 삼천삼백 명 정도? 어. 자, 머릿속에서 혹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건데 어, 엄마가 말이야 오늘 강의를 들었는데 입시학원 원장님 오셔서 꿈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너는 빨리 꿈을 찾아야지 지금 그러고 있을 때가 있니? 나 같은 불안해서라도 뼈 빠지게 공부하면서 꿈도 여기저기 알아보면서 찾아보겠다. 휴대폰 하면서 누워있다가 봉변당함. 아직 꿈이 없음. 음. 우리 조교가 만든 거예요. <laughs> 내가 너가 하고 싶은 말을 쓴 거야. <laughs> 제가 그랬어요. 어. 이게 우리 현실인 거죠. 어머니들이 이런 말을 하고 싶지만 아이들은 휴대폰 보고 있다가 아무 생각 없다가 봉변 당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요? 아, 엄마랑 얘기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리고 엄마를 다시는 저런 데 보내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구겨서 버리시라는 겁니다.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어, 아이들이 집, 학교, 학원이에요. 공부를 잘하든 공부를 못하든 다 이 루틴 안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꿈이 없는 너무 당연하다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극제가 없기 때문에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아이들한테 혼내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 다음 면접. 앞으로 계속 강화될 겁니다. 생기부의 영향력이 줄기 때문에 대학은 직접 뽑기를 원해요. 우리가 스카이 대학을 꿈꾸는 학생들에게 제가 늘 얘기하는 게 교과로 완전 일 점대 극초반대로 갈 거 아니면 학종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럼 학종은 다 면접이 있어요. 근데 면접이 어느 수준이냐? 구술 논술이에요. 우리 대학교 왜 지원했어? 이런 거 안 물어봐요. 그런 거를 물어보는 면접이 아니고 어, 제시문을 딱 주고 면접실에 들어가면 어, 이십오 분 동안 방에서 그 제시문을 읽고 옆방으로 가서 교수님 앞에서 제시문에서 준 질문을 답하는 거야, 그냥. 심지어 고려대학교는 교수도 없어요. 영상을 찍어야 돼요. 응. 그냥 연습해가지고 옆방 가서 이렇게 카메라 돌아가면 가 나의 공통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와 다는 차이점을 말씀, 이거 해야 된다고요. 네. 그러니까 면접이라고 해서 다, 다 굉장히 다양한 면대면 면접이 있고 면대 비대면이 있어요. 그런 걸 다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교수님도 봐야 되고 아, 이런 거죠. 이중가교에 대한 지원자 생각을 얘기해 보십시오. 논어는 어떤 내용인가요? 정면 사상이 무엇인가요? 이런 거 물어보는 거예요. 사서 성경 중에 하나의 논어는 공자학교 제자들의 언어 기록입니다. 근대 소개해 보세요. 이런 거 어떻게 준비하실 거예요? 음, 어렵죠.
미국 음식 배달 기업의 사례 이외에 빅데이터를 활용한 사례 알고 있나요? 이거 실제로 어, 지난 요번 입시에 나왔던 제가 우조교랑 같이 예상 문제 예상 문제 쭉 했는데 나왔어요. 이 친구 어, 여섯 개 중에 다섯 개 다 붙었어요. 응용통계학과. 건국대, 동국대 다 붙었거든요. 근데 건국, 동국대인가 건국대에서 이거 물어봤대요. 이 질문 똑같이. 네가 응용통계 쪽이니까. 어. 그럼 미국 배달 음식 기업의 사례를 이 친구가 한 거예요. 이 친구가 자기 생기부에 쓴 거야. 미국 배달 음식에 관련된 사례를 썼는데 질문이 뭐였냐면 그건 그거 외에 다른 게 있냐. 그거 외에 다른 빅데이터를 활용한 사례가 있었냐. 알고 있냐를 물어본 거예요. 준비했잖아요. 제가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최초합된 거예요. 그러니까 면접이 한 다섯 개 정도 질문을 하거든요. 많이 해야 다섯, 여섯 개예요. 그 다섯 개, 여섯 개를 다 퍼펙트하게 말을 하면 너무 좋은데 그 중에 한두 개만 제대로 해도 음, 괜찮다는 거예요. 어, 그렇습니다. 고려대학교 면접 문제예요. 이거 읽어가지고 읽기도 힘들어요. <laughs> 읽기도 힘들어요. 읽기도 힘들어요. 어, 이게, 이게 학대. 어, 우리 조교 친절하게 학대. 학계는 가정, 기법, 방법론 등을 공유한 동시에 동일한 전문 용어와 세계관을 지님으로써 작동한다. 일 번, 일, 첫 번째 문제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이것을 통틀어 패러다임을 한다. 어, 이런 거를 이십오 분 내에 읽고 생각을 정리해서 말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스카이 간 학생들 진짜 똑똑한 애들입니다. 정말. 리스펙해요, 저도. 저도 이 나이에 저런 거 해주려고 하면요, 머리에 쥐가 나요. 저는 지금도 매일 비문학 지문을 하나씩 풀거든요. 트렌드에 떨어지면 안 되니까. 네. 진짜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저도 사회 경험도 많고 신문도 오래 읽었는데 쉽지 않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이걸 읽어내야 되는 거죠. 아, 이런 거. 답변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시문 가에 나타난 과학과 제시문 나에 나타난 기업 활동에 관한 관점을 비교하시오가 질문이에요. 그러면 답을 하는 거예요. 일 번 답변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모범 답안. 아이고, 아이고, 진짜예요. 여러분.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가 사교육에 있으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어, 아이들 진짜 여러, 그러니까 잘하면 잘하는 대로, 못하면 못하는 대로 각자의 영, 영역에서 굉장히 힘들다는 거예요. 응. 그 다음. 어, 저도 제 역량에서, 제, 어, 입지에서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어떤 멋진 사람이 되고자 매일매일 열심히 성장하는, 어, 그런 사람이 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